와우, 어우야, 씨알 좋다. 이거는 암컷인가? 모르겠다. 이쁜 놈. 자, 반갑습니다. 서민낚시입니다. 자, 오늘은 거제도 북부권 쪽으로 조금 왔어요. 자, 여기는 거제도 하나리조트 벨버디아가 있는 바로 옆 포인트. 원래 바로 여기에 큰 배가 정박해 있었는데 또 오늘은 또 다른 섬으로 가신 것 같아요. 이 사장님이 뭐 저녁에 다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배가 없으면 여러분들 이쪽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그 반대편 쪽으로는 생미끼 낚시 한번 해보세요. 그 찌 부력 좀 좋은 거 하시고 3호나 5호 좀 다시고, 자, 밑에는 생미끼 좀 달아가지고 수심은 한 1m 이내로 해서 한번 던져놔 보십시오. 뭐가 나올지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제가 지금 만약에 찌낚시를 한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제 원투 낚시를 조금 할 거예요. 이제 이 해지고 나서 밤에 원투 낚시로 간재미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많이도 필요 없다. 딱 먹을 만큼 한 마리만 잡으면 돼. 한 마리만. 뭐 두 마리 잡아도 조금 부담되고, 잡다가 보면 또 낙지도 한번 좀 나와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 낙지가 나오려나 모르겠다. <laughs> 그건 농담이고. 자, 뭐 가을이었나 그때 여기서 이제 낚시를 원투 낚시를 하다가 보면 가끔씩 이제 이 낙지가 생미끼를 덥석 물고 쭉쭉 끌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낚시 한번 즐겨 보십시오. 야, 지렁이를 달아 놓으니까 보리멸들이 엄청 무는 것 같다. 던지면 일단은 입질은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바늘이 조금 커요. 요거 이제 세코 한 18호 정도 되는 바늘인데 보리멸이 좀 작은 것들이 있나 잘 못 무네. 바늘에 조금 작은 걸 쓰면 보리멸은 많이 잡으실 것 같아요. 뭐 묶음추 달아 가지고 지렁이 달아가 던진 다음에 바닥으로 깔아앉혀서 서서히 한번 감아 보세요. 그러면 타다타다타닥 하는 손맛을 느낄 수가 있는 곳이 지금 시기에 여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자, 여기는 뭐 바로 옆에 하나리조트가 있으니까 하나리조트에 여행 오시는 분들도 아주 간단한 채비, 뭐 낚싯대 비싼 거 말고 저렴한 거에 묶음추 가지고 보리멸 낚시, 우리 자제분들하고 같이 한번 즐겨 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거제도에서의 또 좋은 추억거리가 아닐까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시는 것도 좋아요. 자, 오늘은 간재미 낚시로 미끼는 뭐 전갱이를 잡으면 전갱이 미끼를 사용하고 전갱이가 없으면 지난번에 잡았던 학꽁치 사용해서 한번 할게요. 해지기 전까지는 일단 갯지렁이 달아가지고 원투낚시 던져가지고 뭐가 나오는지 또 한번 또 궁금하기도 하고 하니까 한번 탐사 한번 해봅시다. 자, 오늘 서민낚시 여기 거제도 하나리조트 벨버디 앞에서 시작합니다. 자, 요거 10호짜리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끄신바리 한번 살살 해봅시다. 일단 미끼는 좀 잡아놔야지. 그래도 싱싱한 거. 어이구, 또 온다. 뭐 얼마나 작은 것들이라가 이것도 못 무나. 또 오네. 자, 요거는 왔네. 자, 바늘 작으니까 바로 온다. 요거는 딱 지금 보리멸이에요, 보리멸. 그렇다. 요만한 보리멸들. 요거 오늘 저녁에 미끼. 잡았습니까? 또 감치 잡으면 혼낸다 형님. 뭐고? 전갱이? 오, 전갱이 올라오네. 구경 한번 합시다. 자, 옆에 형님이 전갱이 그래도 요만한 거 한 뼘도 겨우 되겠다. 자, 요만한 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. 해질 때 이렇게 여러분들 낚시하시면 그래도 여기 일몰 타이밍은 조금 보실 것 같아요. 뭐 저는 오늘 보리멸 잡아가지고 간재미 잡을 거고, 이 형님은 오늘 찌낚시로 그래도 이 전갱이 낚시를 하시려고 하는 거니까. 아이고야, 요거는 보리멸이 같은데 오늘 미끼는 풍족하겠다. 올라왔나? 야, 보리멸이가 작네. 고로의 입질을 고려하는구나. 자, 미끼. 뭐 갯지렁이 한 통 이렇게 사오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잡아가지고 밤새 그 보리멸을 퍼떠가지고 밤새 이제 또 낚시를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낚시를 즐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어이구야, 왔다. 따라와가 무네, 따라와가 물어. 자, 뭐 이렇게 끄신바리 이렇게 하시면 잠시 잠깐 해도 뭐 여러분들이 사용할 미끼는 충분히 잡으니까 이렇게 합시다.
자, 채비는 어제처럼 할게요. 요거는 이제 바낙스 씨루어2, 자, S832ML 대, 뭐 농어대 같은 거, 추는 한 20호 추, 그리고 밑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간재미 낚시 한번 해봅시다. 뭐 세팅은 뭐 그냥 내 멋대로 만든 거. <laughs> 이게 정답이냐? 아닙니다. 내 따라 하시면 못 잡아요. <laughs> 자, 장어미끼 오늘 요렇게 씁시다. 보리멸이 포 떴는 거. 자, 지금 이제 테트라 쪽 있는 데서 슬슬 스물스물 기어 나올 장어를 위해서 테트라 바로 앞에까지 한 20호 추 달아 가지고 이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 농어대 가지고 쓰니까 딱 던지기도 좋고 무겁지도 않고 딱 좋네. 자, 삼각대에다가 딸랑이 달고 줄을 옆으로 이런 식으로 좀 걸쳐 놓으면 입질이 돌아왔을 때 이렇게 탁 튕기면서 딸랑이가 팍 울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십시오. 보통 그 낚시 이제 처음 나오시는 분들 이제 보면 보통 이제 여기다가 딸랑이 다시는데, 여기는 이런 식으로 케미 다시고, 딸랑이는 삼각대 옆에, 자, 그렇게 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테트라인 놈들을 자꾸 끌어내야 돼요. 큰 놈들을. 어쩔 수 없어. 작은 놈들은 안 물어도 되는데, 자, 뭐 작은 놈들 잡으려 그러면 갯지렁이 달면 입질은 굉장히 빨라요. 물론 그러면서 이제 큰 놈들도 잡고 이러는데, 진짜 큰 놈 좀 노리려면 이런 생미끼, 뭐 보리멸, 전갱이 제일 좋습니다. 현장에서 딱 잡아가 싱싱한 거 포 딱 떠가 그만한 거 없습니다. 미끼도 좀 큼지막하게, 그래야 또 큰 놈을 또 한번 노려볼 수 있으니까. 잔챙이들은 가라 이러고 좀 배짱 좋게 낚시하십시오. 무조건 막 잔챙이 한 10마리 잡았다고 와, 좋아하지 마시고, 그거는 잡아가 놔주는 것도 힘들어. 바늘 빼기도 힘들고. 자, 아나콘다 같은 거 하나 잡혀라. 자, 아나콘다 같은 장어 한 마리. 야, 밤 되니까 추워요. 저 위에 옷을 좀 딴 걸로 좀 갈아입고, 자, 그렇게 낚시합시다. 뭐 있다. 간재미 같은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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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재미, 간재미, 간재미. 이거는 이렇게 입질 없이 잡히는 거는 간재미일 것 같아요. 근데 뭐 붕붕 떴다가 깔아놨네. 문어인가? 뭐 있죠? 오는 게. 그죠? 오! 뭐지? 간재미다, 간재미. 간재미, 간재미. 아, 후루꾸.
후루뿌, 아이고야. 자, 오늘 간재미 한수. 미끼는 학꽁치. 조금 전에 제가 학꽁치가 아니고 요거 이제 보리멸 포 떴는 거로 미끼를 바꿨는데, 제가 그거 갖다가 몰랐어요. 까먹었다. 자, 일단은 간재미 암컷 같은데, 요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어떻게 낚시하시는지 아시겠죠? 여기서 지렁이 한 통 사오셔 가지고 보리멸 끄시마리, 자, 그 다음에 그거 포 떠 가지고 뚱뚱뚱 잘라 가지고 미끼 던져 놓고 20분마다 한 번씩 건져 보십시오. 묵직하면 간재미고, <laughs> 입질을 보려고 하지 마세요. 어떤 분들은 입질이 막 간재미가 이렇게 막 온다고 하는데 한 30% 밖에 제가 제 경험상은 그렇게 못 느꼈어요. 나머지 70%는 입질 자체를 못 느껴요. 던져놓고 딴짓 하다가 미끼 갈아줄까 그러고 건져보면 간재미. 간재미 낚시가 좀 그런 도다리 낚시하고 비슷한 패턴. 자, 제 경험상은 그랬습니다. 물론 아닌 분들도 많을 거고. 자, 계속 한번 해봅시다. 오오오 아니다. 어디 걸리 있다. 통발이 있다 이쪽에. 어우, 빠졌다. 아이고, 일단 건져 봅시다. 한 20분 됐으니까. 아이고, 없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이 미끼 빼고 이 전갱이 포 떴는 거. 자, 요거 달아봅시다. 자, 무조건 진짜 현지에서 갓 잡아 가지고 싱싱한 이거, 이 미끼가 뭐 제 경험상은 이만한 거는 없습니다. 진짜 뭐 없으니까 자꾸 냉동 쓰고 하지, 갓 잡은 뭐 전갱이 가지고 다 해. 자, 일단 엔딩 영상을 찍겠습니다. 뭐 조금 더 하면 뭔가 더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근데 뭐 그렇게 오랫동안 할 수가 없으니까 조금 아쉽지만 여기서 조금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전반적인 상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. 뭐 해질녘에 찌낚시로 이제 전갱이가 조금 나오다가 또 다 끊겨요. 근데 그 다음부터는 입질이 정말 얕게 애들이 이제 잡히긴 잡히는데 정말 정말 약아요, 입질이. 자, 그런 식으로 찌낚시는 됐고, 그리고 뭐 감성돔 요만한 것들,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올라오고, 그리고 원투로는 그래도 간재미가 한 마리는 오늘 나왔는데, 조금 아쉬운 부분은 조금 늦게까지 하면 뭔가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시간상 그렇게는 못한다는 거. 지금 시간쯤 딱 좀 늦은 시간쯤 딱 되니까 이제 애장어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. 이제 애장어 입질들이 계속 들어오고, 뭐 미끼를 갖다가 덥석 물지 못하는 사이즈들, 자, 그런 애들이 계속 건드려 놓아 가지고 신경이 조금 쓰이는 그런 상황이 좀 옵니다. 자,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원투낚시 할 수 있는 몇몇 곳을 갖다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뭐 저는 좀 전문 원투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안에서 간재미나 뭐 성대, 도다리 그런 것들 잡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뭐 찌낚시에서 안 나온다고 뭐 거기서 야 고기 없어 하지 마시고 그래도 바닥고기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자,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애장어는 안 잡으려고 생미끼를 쓰는데 자꾸 애장어들이 와, 이만한 먹이가 있어요. 이만한 먹을 거 있어요. 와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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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요거는 장어인지 간재미인지는 모르겠다. 일단은 왔습니다. 내 여럴 줄 알았다. 씨. 내 여럴 줄 알았어, 여럴 줄 알았어.